다항식을 px로 나누면 이제 검산식을 잠깐 써보겠습니다. 검산식을 쓰면 2x 세제곱 더하기 9x제곱 마이너스 4x 빼기 4를 px로 나누면 몫이 2x 플러스 1이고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1. 검산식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얘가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더하기가 이제 빼기가 되니까 플러스 2x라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 마이너스 3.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면 되겠죠. Px니까 그럼 2x 세제곱 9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3을 2x 플러스 1로 나눕니다. 앞에를 맞춰야 돼요. x제곱을 곱하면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빼면 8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3이고 다시 앞에를 맞추려고 4x를 곱하면 4x제곱 플러스 4x죠. 빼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떨어지겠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몫은 얘가 정답이 돼야 되겠죠. Px는 4번이 정답. 일단 첫 번째 줄은 검산식을 쓰면 fx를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2로 나누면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가 2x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쓸 거고, 이제 우리가 구하는 다시 후반부를 쓰면 x제곱 플러스 2를 fx 더하기 3으로 나누면 몫이 a고, 얘로 나누면 얘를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 rx를 써야 되는데 요 rx 자리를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1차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요 앞에를 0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x에다가 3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위에 줄은 보면 인수분해하면 x 빼기 2, x 빼기 6이라 첫 번째 줄의 의미는 일단 2를 집어넣으면 f2가 여기까지가 0이죠. 5란 얘기고, 6을 집어넣으면 마찬가지 여기까지가 0이니까 13이란 얘기야. 자, 이제 밑에 줄로 가서 x에다가 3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3을 집어넣으면 10f6이고 3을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0이고 3a 플러스 b. 근데 이제 3a 플러스 b가 f6이 13이라고 구해놨으니까 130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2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f2. 마이너스 1을 지금 여기까지가 0이고 여기만 대입하면 되니까 이렇게. 그럼 f2가 5였으니까 얘가 10이 되겠죠. 연립방정식입니다. 빼면 4a고 120. 그럼 a가 30이고 b는 40이 되겠네. 이렇게. 그럼 rx는 30x 더하기 40이 되겠죠. 우리는 R1의 값을 찾고 있습니다. 1을 집어넣으면 70이 정답.
이 부분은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x에다가 2를 집어넣는 거라고 했죠. 얘가 10, 마이너스 10이란 얘기고 얘로 나누면 f3이 마이너스 36이란 얘기. f3이 마이너스 36. 우리가 마지막 줄도 검산식을 쓰면 x 빼기 2, x 빼기 3으로 나누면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뭐 한글로 쓰든 qx라고 쓰든 나머지를 구할 건데 나머지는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1차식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이제 2를 집어넣으면 2a 플러스 b인데 여기가 0이니까 마이너스 10이고 3을 집어넣으면 마찬가지 여기가 0이니까 얘만 남겠죠. 얘가 마이너스 36. 연립방정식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a가 24라 a가 마이너스 24고 그럼 b는 마이너스 24, 48이 넘어가니까 b는 36이 돼야 되겠죠. 우리가 구한 나머지는 마이너스 24x 플러스 36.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X 플러스 1로 나누면 f 마이너스 1이 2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몫을 다시 몫을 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몫을 뭐 qx라고 한다면 q2가 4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q0은 2고, 일단 첫 번째 얘부터 집어넣겠습니다. 0 집어넣으면 d가 2라는 얘기네. d는 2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b 마이너스 c 더하기 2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가 돼야 되죠. 따라서 b 빼기 c가 2가 되겠네. 첫 번째 식이고, 그 다음에 fx가 지금 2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cx 더하기 2인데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2라고 이렇게 쓸 거야. 근데 이제 얘를 이용하기 위해서 x에다 2를 집어넣습니다. 2를 집어넣으면 16 플러스 4b 플러스 2c 더하기 2인데 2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3이고 q2가 답이 4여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4b 더하기 2c가 얘가 12, 14니까 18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4. 2로 나눠버리면 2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이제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야. B 빼기 c가 2. 더하면 3b가 0이라 b가 0이고 c는 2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fx를 구해야 되니까 b가 0이고 c가 마이너스 2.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니까 f2를 구하라는 얘기야. f2.
Fx를 x 플러스 3, x 빼기 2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2x 플러스 5니까 이렇게 쓰겠죠. 나는 f2를 찾고 있으니까 2를 대입하면 여기가 0이니까 여기까지가 0이고 얘가 0이어서 2 집어넣으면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마찬가지로 첫 번째 줄 검산식을 쓰면 2x 플러스 3, x 플러스 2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가 2x 빼기 3. 우리가 구하는 건 여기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거니까 f 마이너스 2를 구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x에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얘가 0이라 여기까지가 0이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7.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여기까지 검산식을 쓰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를 ax로 나누면 몫이 x 더하기 2이고 나머지가 x 빼기 3 이렇게. 우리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거니까 a 마이너스 2를 구하는 거죠. 이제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4. 그럼 a 마이너스 1 빼기 4가 되겠네. 얘가 넘어가면 더하기니까 a 마이너스 1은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얘를 fx라고 할 때 f-2도 0이고 f1도 0이란 얘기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16, 마이너스 8m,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n 더하기 4가 0. 따라서 8m 플러스 2n이 20이네. 이렇게 2로 나눠버리면 4m 플러스 n이 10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1 대입하면 4 더하기 m 더하기 4, 다시 쓰겠습니다. 4 더하기 m 더하기 n 더하기 4가 0이 돼야 되니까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 연립방식 빼면 5m이고 5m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가 18이죠. m이 5분의 18. 5분의 18이 넘어가면 빼기니까 마이너스 얘가 5분의 40이죠. 5분의 58. 이거 잘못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0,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16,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2n 플러스 4는 0. 얘네들을 넘기면 8m 플러스 2n이 0이고 2n이 20이죠. 그럼 2로 나누면 4m 플러스 n이 10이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식. 다음에 1 집어넣으면 0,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m 더하기 n 더하기 4가 0. 아, 여기 아까 4라고 썼었구나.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연립방정식 빼면 3m이고 빼면 여기가 15가 되겠죠. M은 5. 그럼 n은 마이너스 10. 그럼 m에서 n을 뺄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15가 된다. 9번 나누어 떨어지도록 마찬가지 F3이 0이고 그 다음에 F-1이 0이라는 얘기죠. 3 집어넣으면 27 마이너스 18 플러스 3a 더하기 b가 0. 따라서 3a 더하기 b가 얘가 넘어갈 거니까 9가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3이라는 얘기네. 연립방정식 빼면 4a고 빼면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a는 마이너스 3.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0이 되겠네. 이렇게. A 더하기 b를 구하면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얘가 인수분해하면 x-2, x-3으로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x에다 2를 집어넣어도 0이고 3을 집어넣어도 0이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2를 집어넣으면 8이니까 24 더하기 4m 2n 더하기 12가 0. 그럼 4m 플러스 2n이 36인데 마이너스 36 2로 나눠버리면 2m 플러스 n이 마이너스 18이 되겠네. 3 집어넣으면 81, 3 집어넣으면 9m, 3n 플러스 12가 0. 9m 더하기 3n이 넘어가면 93이 되겠죠. 마이너스 93. 3으로 나눠버리면 3m 플러스 n이 마이너스 31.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m이고 빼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13이 돼야 되겠네. M은 마이너스 13. M이 마이너스 13, 얘가 마이너스 26이 넘어가면 플러스 26이니까 n은 8이 되겠습니다. 4번이 정답.
지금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나누고 있는데 나머지가 2이다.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3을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2니까 이렇게 쓸 거야. 근데 지금 여기 이 몫자리를 여기 한글로 이렇게 써버리면 대입할 수 있는 숫자가 하나밖에 없어서 해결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일단 여기 설정을 해야 되는데 3차식이 되려면 여기 1차식이 있어야 되는 거야. 1차식이 있어야 되고 상수항은 모르기 때문에 c라고 쓰겠습니다. 2가 넘어가면 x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이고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데 여기 x 플러스 c랑 해서 얘를 상수항 2를 만들어야 되니까 c가 1인 거야. 그럼 이제 얘를 전개해서 a, b 값을 찾으면 되죠. 전개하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x 플러스 1. 그럼 정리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죠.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도 마이너스 1이고 b도 마이너스 1이 되겠네. a 곱하기 b는 플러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앞에를 fx라고 하면 f-1이 0이고 f3도 0이고 그 다음에 f1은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a 빼기 b 더하기 c가 0. 그럼 첫 번째 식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1이고 3 집어넣으면 27 더하기 3a 9a 플러스 3b 더하기 c가 0. 또 9a 더하기 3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27. 끝으로 2를 집어넣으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얘가 마이너스 12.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3이 되겠네요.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을 빼겠습니다. 빼면 a가 사라지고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2b고 c도 사라지고 14. 그럼 b가 마이너스 7. B가 마이너스 7인 게 4번밖에 없네요. 일단 b가 마이너스 7이 되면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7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a 더하기 c가 마이너스 7 플러스 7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7이니까 9a 플러스 c가 3, 7, 21이 넘어가면 플러스 21이라 마이너스 6이 되겠죠. 9a 플러스 c가 마이너스 6이 돼야 됩니다. 빼면 8a가 0이라 a가 0이고 c는 6이 되겠습니다. C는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래서 4번이 정답. 13번. 조립제법을 할 건데 이제 계수들을 쓰는데 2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2차항이 없기 때문에 b가 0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a는 얘가 0이 되는 숫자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그럼 c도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곱하고 곱하면 4고 더하면 3. 곱하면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2죠. 그럼 틀려있는 건 2번하고 5번이 정답. 조립제법 할 때 순서대로니까 일단 여기가 더해서 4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3이 있어야 되겠죠. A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곱하고 여기가 2 곱하기 c에서 6을 쓴 거니까 c가 3이 돼야 되겠죠. C가 3. 그럼 b는 더하면 3이 돼야 되니까 b가 1이 되겠죠. 정답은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 순서대로 뒤에서부터 가봅시다. 일단 여기는 더해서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9가 되려면 여기 3이 있어야 되죠. 3. 그럼 더하면 3이 되는 숫자는 b는 12가 돼야 되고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0이고 아니네. 얘가 10이고 d가 3이죠. 2가 마이너스 6이고 여기가 12가 되려면 c가 4가 있어야 되겠죠. C가 4. 그럼 더해서 4가 되려면 a는 10. 얘네들 다 더할 거니까 12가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4가 있어야 되는 거야. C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가 되려면 A가 끝부분을 잘못했네요. 15번 다시 하겠습니다. 태블릿이 멈춰버려가지고. 자, 여기가 일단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9가 되려면 D가 3이 돼야 되죠. D가 3이면 여기 3이 되려면 B가 12가 돼야 되고, 더해서 3이 되는 숫자니까. 그러면 12가 되려면 여기는 마이너스 4가 있어야 되죠. 마이너스 4가 되려면 A는 2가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얘네들을 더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10이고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